여름 더위, 냉풍기로 끝내자. 업소용부터 휴대용까지 완벽 비교 분석. 나에게 맞는 냉풍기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인더스 냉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업소용, 가정용 모두 사용 가능한 HJ-ICE2000 모델을 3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휴대용 손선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캠핑, 탁상용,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64% 할인된 17,800원에 만나보세요. 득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비오닉 대용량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401 대용량으로 업소, 사무실, 창고 어디든 넉넉하게 시원함을 채워드립니다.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함을 넘어선 강력 냉방, 초강력 트리플 냉각 리빙앤테크 얼음폭포 냉풍기가 16% 할인된 342,100원에 401 대용량으로 가정과 업소 어디든 시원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선사할 메이원 스마트 AI 허리 선풍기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듀얼 냉풍으로 더위를 잊고 초경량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휴대하세요. 원터치 스크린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쾌적.